오늘 나스닥이 2% 넘게 밀렸습니다. 그런데 QLD, TQQQ 들고 계시면 체감은 그 2배, 3배로 오십니다. 내일 CPI 하나로 오늘의 공포가 내일은 기회가 될 수도 있고 반대로 오늘의 하락이 내일은 더 큰 낙폭의 예고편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지금 시장이 왜 이렇게 까칠하냐? 핵심은 금리 동결 가능성이 다시 커진 데다가 AI 공포가 한꺼번에 덮쳤기 때문입니다. 알파벳의 100년 만기 채권 얘기, 시스코 실적 이후의 마진 우려, 앱러빈 같은 소프트웨어 기업들까지 흔들릴 수 있다는 불안. 이게 한 덩어리로 뭉쳐서 매도 버튼을 눌러버린 겁니다. 오늘 숫자만 보셔도 분위기 감이 옵니다. S&P 500이 1.57% 하락, 나스닥이 2.04% 하락, 다우도 1.34% 하락하면서 5만이 다시 깨졌습니다. 금도 크게 밀리고 은은 더 크게 흔들렸습니다. 비트코인도 65,000달러 선까지 밀렸습니다. 위험자산 전체에서 동시에 힘이 빠지는 날이었다는 뜻입니다. 그런데 국채금리는 또 내려왔습니다. 10년물이 4.10% 쪽으로 내려오면서 전날 올랐던 걸 되돌리는 모습이 나왔습니다. 이게 딱 CPI 앞두고 시장이 혼선을 겪을 때 자주 나오는 패턴입니다. 위험자산을 팔면서도 금리 방향은 확신이 없어서 채권으로 피신도 하고 다시 되돌리기도 하는 그 흔들림이 그대로 나온 겁니다. 자, 여기서 QLD, TQQQ가 왜 더 위험해지냐? 내일 CPI가 조금만 위로 튀면 나스닥 23%는 순식간입니다. 그럼 QLD는 마이너스 4, 마이너스 6%, TQQQ는 마이너스 6, 마이너스 9%가 아니라 장중 변동 포함하면 마이너스 10, 마이너스 15%도 체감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내일은 방향 예측 싸움이 아니라 내 계좌가 흔들릴 때 내가 할 행동을 미리 정해놓는 싸움입니다. 내일 CPI 월가 컨센서스부터 정리하겠습니다. 헤드라인은 월간 기준 0.26% 정도로 모여 있습니다. 지난달보다 살짝 낮아질 거라는 쪽입니다. 문제는 코어입니다. 기관별로 0.25%로 보는 곳도 있고 0.42%까지 높게 보는 곳도 있습니다. 관세 영향, 가구 의류 같은 재화 가격 반영 정도, 그리고 1월 특유의 가격 인상 시즌. 이 변수 때문에 예측 범위가 넓어진 겁니다. 이 말은 딱 하나입니다. 시장도 확신이 없고 확신이 없을수록 발표 순간에 급하게 한쪽으로 쏠립니다. QLD, TQQQ는 그 쏠림을 그대로 세게 맞습니다. 그럼 내일 우리가 보는 체크포인트는 뭐냐? 코어가 0.30% 아래로 나오면 일단 1차 안도 랠리 가능성이 확 올라옵니다. 특히 오늘처럼 기술주가 두들겨 맞은 다음 날이면 숏커버와 되돌림이 세게 나올 수 있습니다. 반대로 코어가 0.35% 이상으로 튀면 금리 재상승 공포가 다시 살아나면서 나스닥이 한 번 더 무너질 확률이 커집니다. 그리고 0.310, 34% 사이라면 발표 직후 위아래 훑고 나서 결국 시장이 해석 싸움으로 들어갑니다. 처음 10분, 30분에 속으면 계좌만 털립니다. 그래서 내일 QLD, TQQQ 하실 일은 딱 세 가지입니다. 첫째, 진입을 한 방에 하지 마십시오.
둘째, 기준선을 하나로 고정하십시오. 셋째, 이익이 나면 일부는 반드시 안전자산으로 옮기십시오. 기준선은 복잡하게 갈 필요 없습니다. 본주 기준으로 QQQ의 21선, 그 아래에서는 분할 매수만, 그 위에서는 추격 매수 금지. 이 한 줄만 지켜도 내일 같은 날 계좌가 덜 흔들립니다. 분할 매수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첫 진입은 아주 작게, 내가 원래 넣고 싶은 금액의 3분의 1도 아니고 5분의 1 수준으로 시작하십시오. 발표 직후 첫 방향이 나와도 한 번은 되돌림이 나옵니다. 그 되돌림에서 두 번째, 그리고 시장의 해석을 굳히고 채권금리 달러 주가지수가 같은 방향으로 정렬될 때 그때 세 번째. 이렇게 세 번이면 예측이 아니라 대응이 됩니다. 오늘 종목 흐름도 내일 해석에 연결됩니다. 시스코가 실적 숫자 자체는 나쁘지 않았는데도 AI 주문 목표가 50억 달러로 기대보다 보수적이라는 평가를 받았고 가이던스에서 마진이 더 낮아질 수 있다고 했습니다. 메모리 비용이 너무 높아서 마진이 깎인다는 말이 나왔습니다. 이 논리가 오늘 시장에 독처럼 퍼졌습니다. AI는 돈을 벌어야 하는데 돈을 버는 쪽은 메모리 같은 부품 공급자이고 그걸 사다 쓰는 플랫폼과 장비 회사는 마진이 깎일 수 있다. 그럼 valuation이 정당화되기 어렵다. 이 공포가 애플 같은 대형주 하락에도 함께 실린 겁니다. 반대로 마이크론은 오늘 장에서 버텼습니다. 키옥시아 실적이 좋았고 낸드 가격을 할인으로 판 게 아니라 평균 판매 단가를 올렸다는 흐름이 의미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시장은 AI가 망한다가 아니라 AI에서 누가 돈을 가져가느냐로 갈라지는 중입니다. QLD, TQQQ는 이 갈라짐을 한 바구니로 다 안고 갑니다. 그래서 더더욱 분할과 기준선이 필요합니다. 정치 뉴스도 한 줄로 연결됩니다. 미국과 러시아 경제협력 제안 메모 유출. 이게 사실이라면 평화 협상과 맞물려 제재 완화 기대가 움직일 수 있습니다. 원자재 공급, 에너지, 항공기 부품, 니켈 백금 같은 자원, 이런 쪽에 기대가 나올 수 있습니다. 동시에 러시아가 왓츠앱을 차단한 이슈는 메타 실적에 큰 타격이라기보다 지정학 리스크가 여전히 살아있다는 신호에 가깝습니다. 그리고 트럼프가 환경 규제 되돌리기를 강하게 밀면 전통 에너지와 산업재는 수혜 논리가 붙고 기술주는 금리 변수에 더 민감해집니다. 즉, 내일 CPI가 금리를 흔들면 기술주 바스켓인 QLD, TQQQ가 제일 먼저 반응합니다. 여기서 많이들 물어보십니다. CPI 전인데 QLD, TQQQ를 팔고 기다려야 합니까? 정답은 계좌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. 다만 원칙은 하나입니다. 내일 발표 한 방에 내가 멘탈이 깨질 정도의 비중이면 그 비중이 이미 과한 겁니다. 팔지 말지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견딜 수 있는 흔들림으로 줄여놓는 게 먼저입니다. 또 이렇게 물어보십니다. 내일 CPI가 좋게 나오면 바로 풀매수해도 됩니까? 그 순간이 가장 위험합니다. 좋게 나오면 첫 반응은 상승인데 바로 위에서 매물이 쏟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특히 오늘처럼 공포로 던진 다음 날은 되돌림이 먼저고 추세는 나중입니다. 그래서 첫 양봉에 추격하지 마시고 되돌림에서 두 번째를 잡는 게 승률이 높습니다.
또 이렇게 물어보십니다. 오늘 애플이 5%나 빠졌는데 이거면 기술주 끝난 거 아닙니까? 끝이 아니라 과정입니다. 오늘은 valuation과 마진 불안이 한꺼번에 터진 날이고 내일은 물가가 그 불안에 기름을 붓느냐 아니면 불을 잠시 꺼주느냐의 날입니다. 끝장이라는 단어가 나오기 시작하면 대부분은 바닥이 가까워졌을 때가 많았습니다. 물론 레버리지는 그 바닥까지 가는 길에서 계좌를 먼저 부숩니다. 그래서 레버리지는 방향보다 규칙이 필요합니다. 정리하겠습니다. 내일 CPI는 예측 게임이 아니라 대응 규칙 게임입니다. QLD, TQQQ는 내일 같은 날 한 번에 영웅이 되기도 하고 한 번에 탈락하기도 합니다. 기준선 하나, 분할 3번, 이익 나면 일부 이사. 이 세 가지만 지키시면 내일이 공포든 기회든 계좌가 살아남습니다. 내일 장이 열리고 CPI가 나오면 처음 10분은 보셔야 할 게 따로 있습니다. 달러가 같이 뛰는지, 10년물이 같이 오르는지, 나스닥이 그럼에도 올라가는지. 이 셋이 동시에 정렬되면 상승이 오래 못 갑니다. 반대로 달러가 눌리고 금리가 눌리고 나스닥이 올라가면 그날은 되돌림이 아니라 방향이 될 가능성이 커집니다. 그때만 QLD, TQQQ를 늘리셔도 늦지 않습니다. 지금까지 1분 투자 하이젠버그였습니다.